믿고 만나는 중고차 믿차에서 소개해드리는 두 번째 차량 오이공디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 사실, 어, 우리 앞에만 보셔도 아시죠? 이 차량 현재 연식이 조금 된 차량이고 이천십일 년도에 등록이 된 주행거리가 이십만 킬로미터가 되는 용도 변경 이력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 보실 차량의 가격 바로 알려드릴게요. 뉴 오 시리즈 오이공디 세단으로 나온 차량이고요. 구백삼십만 원에 나온 차량인데 어, 확실히 이렇게 디젤 차량 조금 연식이 되고 주행거리가 있는 차를 보시는 분들이라면 가격도 꼼꼼하게 살펴보시고요. 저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리지만 직접 오셔서 차량 만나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차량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 피디님, 이때 나온 오이공디 어떻게 생각해요?
아, 이때 당시에 오이공디 똑같이 명차긴 했어요.
이천십일 년도에 나온 오이공디. 이 당시엔 되게 부자였잖아요.
네. 예, 그쵸.
그렇죠? <laughs>
그것도 거의.
자, 지금 보시는 차량 우리 트레도 좀 보여드리고 있고요. 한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정도, 이 밀리미터 정도 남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휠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차량 우리 십칠 인치 휠이 장착이 들어가 있고요. 어, 이 차량 어느 정도 일단 연식이 있기 때문에 난 한 구백만 원대에 헤드업이 있는 오이공디 중형, 중대형 세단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차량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아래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 도어 아래쪽에 조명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BMW 스테인리스로 도어 스커프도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과 동승석 모두 보시는 것처럼 파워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이십만 킬로 정도 됐다고 하면은 특히 이런 시트 쿠션감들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영상에서도 보이나? 이런 시트들이 여전히 잘 살아있거든요. 자, 그리고 바닥에도 콜 매트가 자-, 깔려있기 때문에 깨끗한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네요. 자, 이제 옆면 보여드리고 있고, 지금 보시는 차량이 이제 십 년 된 차량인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후륜이기 때문에 가운데에 이렇게 지금 올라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 인승으로 탑승하시기는 조금 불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어, 가족용 사 인용으로 탑승하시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운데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우리 에어벤트 정도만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차량 이 열에는 열선이 없는 차량입니다. 이제 뒤쪽 오른쪽 휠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 따라서 조금씩 서행감들이 보여주고 있는 것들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뒤쪽으로 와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차량도 항상 이렇게 좀 페이크가 들어가 있어요. 지금 보시는 차량 구삼오디가 아닌 오이공디 차량이라는 거 확인하시면 좋겠고, 안쪽 트렁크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아, 여긴 옆에 안에가 열려있네요. 우리가 옛날에 오 시리즈 리뷰할 때 <laughs> 뭐라 그랬지? 남, 우리 아버님들 비상금통? <laughs> 네, 비상금통이라고 얘기했었는데, 자, 이렇게 지금 머플러 툭툭 트윈으로 들어가 있고, 옆면 뒤쪽 따라서 왼쪽으로 돌아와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휠은, 어, 오른쪽만을, 오른쪽 뒤쪽 휠 제외하고서는 전반적으로 깨끗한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지금 왼쪽 외판 부위에도 문콕이 따로 보이, 보여지고 있지 않습니다. 자, 뒤쪽 도어 트림도 깨끗한 거 확인하셨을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우리 도어, 어, 운전석 쪽 보여드리고 있고, 이렇게 지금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운전석도 동승석과 마찬가지로 파워 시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시트 컨디션 보고 계시네요. 자, 지금 보실 차량 우리 주행거리는 이십이만 육천구백사십오 킬로미터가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피디님 이거 헤드업이 있어서 앉아서 보여주세요.
네.
<laughs> 자, 이제 앉으신 김에 헤드업도 함께 보여드리고 있고, 자, 잘 나오고 있죠?
네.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우리 핸들 컨디션도 한 번씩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핸들은 아무래도 이제 이십이만 킬로미터 탑승한 차량인 것처럼 이런 부분들, 손 많이 닿는 부분들은 조금씩 생활감 있다는 거 꼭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크루즈 컨트롤 당연히 있는 차량입니다.
아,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차량 이제 여기 앞쪽 보시면 이렇게 지금 주차 센서 같은 것들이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센서가 나와 있는 차량이고 따로 around view는 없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지금 후방 후진 넣었을 때 이렇게 전방의 센서와 함께 뒤쪽 후방 카메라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또 지금 보시는 차량 이렇게 가운데 보시게 되면 아무래도 조금, 음, 세월의 <laughs> 느낌답게 여기 버튼 확실히 이런 부분들에는 버튼 까임들이 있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양쪽 열선 버튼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보시는 차량이 이제 팔 단 스텝트로닉이 들어가 있는 자동 변속기 차량이고요. 어, 여기 왼쪽에 보통 가끔씩 그 우리 뭐라 그러지? 운전 드라이빙 모드 바꾸는 게 있는 게 있는데 지금 보시는 차량 그거는 없는 차량이고요.
네.
이제 옆에 이렇게 우리 다이얼해서 컨트롤러 작동 잘 되고 있는 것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이얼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뭐 이런 차량 정보 같은 것도 눌러서 좀 보여드릴게요. 여행부터 음, 이런 식으로 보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가운데 보시게 되시면 이렇게 우리 전자 파킹 브레이크 시스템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토 홀드 함께 들어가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이렇게 억센해가지고 핸드폰 같이 놓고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함께 들어가 있고요. 지금 위쪽에 이렇게 마지막으로 제가 선루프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아, 요것도 반자동 타입으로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지금 틸팅을 해주고요. 한 번 더 눌러서 뒤쪽으로 쭉 열어서 작동이 되고 있는 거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쪽 일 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뷰티 조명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까지 확인 도와드렸습니다. 밖으로 나가볼게요. 지금 보신 차량 오 시리즈 오이공디 세단 트림으로 나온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 완전 무사고의 용도 변경 이력이 없었던 차량이고요. 차량 가격 구백삼십만 원에 나온 차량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차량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믿차 카스타일러 찌아였습니다. 빠이미핑.